보장하죠. 백오십오 회.
일본 대사관 앞에는 매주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진풍경이 벌어지곤 한다. 한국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에서 한 주도 거르지 않고 주최하고 있는 이 수요 시위는 이제 이 거리의 명물이 돼버렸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절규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 왜 그들은 오늘도 쉬지 못하고 이 거리에 서 있는 것일까? 제국주의 침탈로 세력을 넓혀가던 일본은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을 시작으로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 등을 통해 조선, 중국은 물론 동남아시아 전 지역을 점령해 들어갔다. 일본은 전쟁 직후에서 일본군의 강간 행위를 막고 성역 문제를 해결한다는 핑계로 일본군 위안부 제도를 만들어 약 십만에서 십오만 명의 여성들을 전쟁터로 끌고 갔다. 일본 본토는 물론 아시아 각 지역에서 끌려간 여성들은 집단적으로 수용되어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하루에도 수십 차례 일본군의 성행위 대상이 됐다. 일본군의 성노예가 된 이들, 이른바 일본군 위안부의 대부분은 십사 세에서 이십 세의 미혼 여성들이었다.
저녁 때, 저녁 때 나를 그 아저씨가 차를 타라 하더라고. 무조건 은마을로 가갖고. 차를 타라 해서 은마을에 가서, 아이고, 우리 차를 왜 타요? 내가. 우리 부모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데 내가 왜 차 타느냐고. 아니, 너, 그, 뭐, 공장도 가고, 뭐, 너 공부도 좀 한다 했고, 그런 게, 그 장소를 알기 위해서 가자, 그래.
일본 군부는 위안부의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 그들이 강점한 국가의 가난한 농민의 딸들을 납치하거나 공장에 취직시켜준다고 속여 데리고 갔다. 또 군수공장, 방직공장 등의 여자 근로정신대원으로 모집한 후 위안부로 보내진 경우도 있었다.
처녀가 열아홉 살, 열여덟 살이나 먹은 처녀가 가서 모르는 남자가 옷을 벗으라면 벗겠나? 죽어도 못 벗지. 응? 그래 못 벗는다 그래서 죽, 죽을 일을 시키면 해도 그 옷만큼 못 벗습니다 하니까 다 잡아 뜯은 거야. 이 옷을 잡아 뜯고 이 팬티를 그때는 고무줄이 없었어. 그래서 이제 흥갑 그 쪼가리를 해서 이렇게 캐릭처럼 꽈가지고 여기다 엿서 입었어. 입고서 꼭 찔러면 나나 풀지 못 불러. 그랬는데 그 총 끝에 칼을 뽑아가지고 글로 이 팬티를 양쪽에 다 찢었어. 찢고, 찢을 때만 알았지 모르는 거야 내가. 까무러쳐 죽었어. 그래가지고 한 시간 후에 깨어났단 말이야. 깨어나고 나니까 그렇게 이 아래 멘스가 나오는 것보다도 더 많이 피가 흘렀더라. 이게.
어린 여성 한 사람이 하루에 평균 이삼십 명, 많을 경우 사오십 명의 일본군을 상대해야 했다. 심한 경우 골반이 어긋나 다리가 오므라지지 않을 정도로 고통을 당했고 끝내는 사망하기도 했다. 위안부들은 총알이 빗발치는 격전지에까지 끌려가 소위 위안 행위를 해야 했다. 뿐만 아니라 탄약 운반, 취사, 부상병 간호 등 강제 노동에 시달리기도 했다. 성행위를 거부하거나 반항할 경우 일본군은 위안부를 구타하거나 감금하고 신체적인 고문을 가했다. 일본군의 잔혹행위를 견디지 못하고 정신이 이상해진 여성들도 많았다. 고통을 잊기 위해 마약 등 약물을 복용하다 죽기도 했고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다.
배에 아이 있다고, 임신됐다고. 예. 전년을 써먹어야 되겠는데 나이도 어리고 물도 갖고 써먹어야 되겠는데 전년은 자궁을 드러내 파.
전쟁에서 패한 일본은 위안부를 여러 방법으로 학살하거나 전쟁터에 그대로 버리고 철수했다. 살아남은 위안부들 일부는 연합군의 포로로 잡혔다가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러나 일부는 수치심 때문에 귀환하지 못하고 이국 땅에 남았다. 고향으로 돌아온 이들의 경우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됐다지만 그것은 다른 고통의 시작일 뿐이었다. 이미 온 육체와 영혼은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망가져버린 후였기 때문이다.
왜요? 글쎄 먼저 먼저 그랬어요.
위안부 출신 여성들은 수치감과 자기 비하로 사람을 만나기를 두려워하며 숨어 살았다.
그런데 우리 선생님이
특히 여성의 정조의식을 매우 중요시했던 한국인의 정서상 자신이 위안부였다는 사실을 가족에게조차 밝힐 수 없었다. 이들은 대부분 독신으로 살아왔다. 남성 기피증이 심하고 대부분 출산할 수 없을 정도로 기능이 파괴된 육체로 인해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가난과 질병, 반복되는 악몽에 시달리며 고통스러운 생애를 부지해왔을 뿐이다.